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최고다 이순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넝쿨째 굴러온 당신과 내 딸 서영이를 이을 뉴 국민 드라마가 나타났습니다. 이름부터 귀에 쏙 들어오는 최고다 이순신. 국민 여동생 아이유가 타이틀롤을 맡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제작 발표의 현장으로 함께 떠나시죠. 앞으로 주말을 책임질 드라마 최고다 이순신이 사 일 첫 선을 보였습니다. 떠오르는 연기파 배우 조정석 씨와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유 양이 주연을 맡아 화제가 되고 있는 이 드라마. 높은 기대치를 증명이라도 하듯 입구를 가득 메운 쌀화환이 많은 취재진을 맞이했는데요.
이순신 역의 아이유 씨를 모시겠습니다.
황금 시간대 주말 드라마의 여주인공으로 발탁된 아이유 양. 야무진 이미지와는 달리 잘난 언니들 밑에서 구박을 받으며 살아가는 잉여로운 백수 이순신을 연기하게 되었고요.
제일 예뻐요. 뭘 해도 예쁩니다. 꼭 제 여동생 같네요.
이천십이 년 건축학개론과 더킹 투하츠로 두 작품 연속 대박 행진을 터뜨렸던 조정석 씨는 연예기획사 대표 신준호 역을 맡았습니다.
저는 저는 왜 아무것도 안 물어보세요?
본명이에요? 이순신 씨? 복도나 지키는 게 어때요?
내 이름은 이순신. 내 불합격을 가족에게 알리지 말라. 사람들은 인생이 연극 무대 같다고 합니다.
배우 한번 해보지 않을래요? Actress.
신준호 확실해? 확실해!
드디어 네가 제 발로 들어오는구나. 저 자세로 나가면 안 돼. 신중, 신중해야 돼, 신중. 왜 내 앞에서 자꾸 얼쩡거려?
스토커요?
뭐 나 때문에 잘렸다고 뭐 항의라도 하러 온 건가?
허. 아니 근데 왜 자꾸 나한테 백 원짜리래요? 나 이름 따로 있거든요? 이순신! 구국의 영웅 이순신!
이순신이 백 원짜리지 그럼 천 원짜리냐?
저 연기 한번 제대로 하는구만. 제대로 적성 찾았네, 이순신. 최고다, 이순신!
그러니까 순신이는 거의 너무 한심한 캐릭터다 보니까 우는 씬이 되게 많아요. 사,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우는 씬이 많고 그게 막 예쁘게 우는 것도 아니고 정말 막 흉하게 막 너무 자기 자신이 한심하고 미우니까 그렇게 우는 장면이 많아서 어 근데 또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분들이 배려를 많이 해주세요. 제가 눈물 연기가 있으면 막 다들 이렇게 다 숙연하게 숙연한 분위기를 <laughs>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네, 눈물 그 씬을 찍을 때마저도 촬영장 분위기가 좋아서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주연을 맡은 아이유 양과 조정석 씨는 무려 열세 살의 나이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연인보다 삼촌 조카 사이로 보일 법도 한데 서로에 대한 첫인상은 어땠을까요?
일단 납득은 안 가네요.
정말 정말 상냥하시고요. 어, 처음에 이제 대본 리딩할 때 처음으로 뵀는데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모자를 쓰고 그냥 맨 얼굴에 이렇게 오셨는데 웃으시는데 광대가 정말 반짝반짝 너무 <laughs> 피부가 정말 좋으셔서 제가 끝나고 정말 인나 언니한테까지 얘기를 했어요. 피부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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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여기가 반, 광대가 반짝반짝 진짜 예쁘다고 <laughs> 제가 그렇게까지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첫인상이 피부가 진짜 좋으셔서 정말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처음 봤을 때 와, 아이유다, 와, 아이유다 이렇게 예, 국민 여동생 아이유를 실제로 만난 그 기쁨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죠. 예. 그래서 제 광대가 더 <laughs> 예, 자꾸 예, 웃음이 나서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이순신의 둘째 언니 이유신을 연기하게 된 유인나 씨는 실제 아이유 양과는 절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요.
좋습니다.
일단 국민 여동생이기도 하고 국민 여동생을 구박하는 것보다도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하는 친한 동생을 구박하는 거라서 아주 재미있어요. <laughs> 지금 저, 서로 그걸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몰입을 너무 해서 요새는 평상시에도 되게 <laughs> 구박을 많이 하고 자꾸 이유신 모드가 자꾸 나와서 네, 자꾸 가만히 촬영장에 이렇게 서 있는데 진짜 한심하다 이러고 하고 <laughs> 네, 되게 몰입을 엄청 했어요, 인나 언니랑.
아, 너무 캐릭터, 캐릭터에 너무 몰입을 해서 순신이가 그냥 서 있어도 될 때도 너무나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laughs> 한심하게 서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죠. 근데 사실은 미움을 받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제가 너무 저렇게 예쁜 국민 여동생을 <laughs> 너무 많이 구박을 하기 때문에. 근데 또 연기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 연기니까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이유 양이 연기를 시작한 것은 이 년 전으로 경험에 비해 일찍 중요한 자리를 맡게 된 것이 아니냐는 목소리도 들려왔는데요.
자, 좋습니다. 아, 오늘 옷도 정말 예쁘게 입으셨네요.
하지만 파트너 조정석 씨의 의견은 조금 달랐죠?
가운데 봐주세요. 요즘 뭐
어, 되게 놀랐던 거는 어, 그렇게 노래를 잘하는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연기를 너무너무 잘하는 거죠. 예, 그래서 되게 놀랐던 점이 되게 많아요. 같이 연기할 때마다 항상 느끼고. 그래서 음, 일단은 너무 이렇게 좀 러블리하고 그래서 어, 볼 때마다 이렇게 아빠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되게 매력적인 아이유였습니다.
키스라는 거는 말이야.
지난해 멜로 영화 건축학개론을 통해 본격적으로 인지도를 높인 조정석 씨.
봐봐. 걔 혀, 네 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
극중 인물이 하는 바로 이 임팩트 있는 유행어.
스르르 들어 전화를 해, 받잖아? 그럼 집 앞이다. 잠깐만 나와 하고 그냥 끊어 딱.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어? 갑자기 찾아와서 술 냄새?
하나로 국민 납득이란 수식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어, 이거 뭐지? 어, 낯선데?
너무 이제 영광스럽게 생각을 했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그래서 근데 부담감보다는 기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오로지 그 생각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어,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의 주인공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제 자신으로는 뭐 개인적으로 납득이 되는 상황은 아니지 말입니다. 예.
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일곱 시 오십오 분 방송되는 새 주말 드라마 케이비에스 최고다 이순신.
삼월 구일 첫 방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드라마 첫 주연에 도전한 아이유 조정석 씨가 안방극장에 이순신 신드롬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큰데요. 구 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상처 많은 우리 사회에 따스한 위로를 전할 수 있는 드라마 되길 기원할게요.